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사랑은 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꼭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필요한 것들 중에 하나는 어, 바로 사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우리 인생은 전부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삶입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관심과 사랑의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세상에 태어나면서 부모님의 관심과 사랑을 받으면서 자라나게 되어집니다. 또 성장기에 들어서면은 어, 친구들과 혹은 주변의 동료들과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 어, 우정과 사랑을 쌓으면서 어, 함께 성장해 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장성하게 되어지면은 어, 사랑하는 이성을 만나게 되고 그와 혹은 그녀와 어, 결혼하면서 아름다운 어, 가정을 이루며 살아가게 되죠. 그리고 이제 에, 사랑을 에, 받으면서 성장한 우리는 아이를 낳고 그 아이를 어, 사랑과 관심을 베풀면서 기르고 양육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가 나이가 들었을 때에는 어, 자녀들의 사랑과 보살핌 속에서 살다가 우리의 인생을 마감하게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의 인생은 사랑을 받거나 혹은 어, 사랑을 주면서 살고 또 죽는 그런 인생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본문은요. 오늘 본문을 포함하고 있는 십삼 장은 우리가 흔히 사랑장이라고 알려진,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잔, 우리가 전체를 다 읽어야 하지만은 저희는 칠 절까지 읽었고 또 그 칠 절까지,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바울은 본 장에서 당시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이 귀하게 여기고 있었던 방언이나 예언, 그리고 믿음과 구제 등의 그런 은사를 예로 들면서 사랑의 절대 우위성, 즉 사랑이 다른 어떤 은사들보다도 중요하고 또 그 은사들보다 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왜 이렇게 사랑을 강조하면서 이야기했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본 본문의 앞장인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보시면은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어, 다, 바울 당시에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 사이에서는 은사에 관한 어, 관심이 크게 높아져 있었습니다. 따라서 성도들 사이에서 은사를 귀하게 여기는 문화가 형성되게 되어졌고, 심지어 어, 어떤 은사가 크고 귀한 것이냐, 또 어, 우리가 맡고 있는 직분 중에서 어떤 직분이 더 어, 중요한 것이냐, 또 어, 교회에서 행하고 있는 사역들 중에서 무엇을 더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 그러한 어, 중요한 사역이냐 하는 등의 문제들로 언쟁을 벌이기도 했고, 또 급기야 교회의 분쟁과 분열을 야기하는 그런 요인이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이런 성도들이 있는 경우를 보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어떤 성도님들은 자신이 받은 은사는 뭔가 대단한 그러한 것으로 여기고 다른 사람이 받은 은사에 대해서는 그것을 잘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경우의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자신이 하고 있는, 자신이 맡고 있는 직분이나 어떤 사역은 중요하게 여기면서 다른 사람이 맡고 있는 직분이나 다른 사람이 행하는 어떤 사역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여기지 않는 그러한 부류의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들은 어, 성도들의 올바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십이 장 말씀에서 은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어, 은사나 직분이나 우리가 하는 어떤 사역이 어느 것이 크고 중요한가 하는 것은 그렇게 에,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모두 개인의 어떠함을 어, 나타내기 위한 것이, 개인의 우월성을, 탁월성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들에게 그들의 성향과 또 능력과 필요를 따라서 성령을 통해서 각각 그 사람에게 맞는 은사를 나누어 주셔서 교회의 유익이 되게 하시려고 하셨습니다. 이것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바울은 몸과 지체의 비유를 들어서 그 개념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한 몸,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몸에는 전혀 다른 여러 가지 지체들이 함께 있습니다. 우리 얼굴만 보더라도 눈, 코, 입, 귀 다 다른 그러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팔, 다리, 또 손가락, 발가락, 등, 배, 허리 이러한 지체들이 있죠. 우리 안으로 가면은 여러 가지 장기와 기관과 또 세포 조직들이 이렇게 서로 다른 모습으로 어, 되어 있지만 그것들이 모였을 때에 한 몸이 되어지고 그 중에 어떤 한 가지라도 없게 되어지면은 우리는 온전한 몸을 어, 이루고 있을 수가 없게 되고 장애인이 되는 어, 것과 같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지체들이 모여서 한 몸을 이루듯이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분 한 분이 성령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하나가 되었을 때 그것이 한 교회, 교회로서 한 몸을 이루게 되어지고 또 그 지체들이 각각, 어, 그 자신이 담당한 부분을 통해서 몸된 교회를 돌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사 절 중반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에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가 하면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에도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중요하냐, 누가 더 우선이 되어야 하느냐, 어, 하는 등의 예, 의견을 놓고 분쟁하면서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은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하면서 하나가 되어야 하는 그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에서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교회는 하나의 운명 공동체로 이루어져 가야 하는 그러한, 음, 모임, 음, 모임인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힘은, 어, 무엇일까요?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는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할 때라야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또 고통과 아픔도 같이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에서 어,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권면하면서 이제 더 좋은 길을 보이겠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어, 사랑장으로 불리는 본문으로 이어서, 어, 이어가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들이 서로 내세웠던 은사와 직분 그리고 사역들을 들어서, 어, 그것들보다 먼저 사랑이 우선해야 함을, 사랑이 기초가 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 말씀에서 바울은 방언을, 어, 내세우는, 어, 또 은사를 내세우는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아무리 방언을 말하고 또 천사의 말을 할 줄 안다고 할지라도 너희에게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소리나는 구리와 또 울리는 꽹과리처럼 아무 의미 없는 것이 되고 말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럴싸한 은사를 가지고 있고 어, 또 그 바탕에 예, 그 은사를 가지고 어, 여러 가지 능력을 행한다 할지라도 그 밑바탕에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 되고 맙니다. 어, 그런 사람은 오히려 어, 은사를 자기의 어떠한 능력으로 여기게 되어지고 어, 교만한 마음이 생겨나서 어, 자랑거리로 삼거나 또 자기처럼 은사가 없는 사람을 업신여기기 쉽기 때문에 교회에 유익을 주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데 에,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도들을 실족해 하고 교회를 어렵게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 말씀에서는 직분을 내세우는 사람들을 향해서 바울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언하는 능력이 뛰어나고 모든 비밀과 지식을 다 알고 있다고 할지라도, 심지어 산을 옮길 만한 위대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 또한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언의 능력과 말씀의 지식을 알고 있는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네, 그들은 주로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또 교훈하는 종교의 지도자들, 즉 오늘날로 말하면은 목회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다시 말씀드리면 그가 아무리 말씀을 많이 알고 있고 설교를 그럴듯하게 잘하고 어, 믿음이 있는 목회라, 목회자라고 할지라도 사랑의 마음이 없는 어, 그냥 언어적인 설교, 사람이, 사랑의 마음이 없는 성경적인 지식, 그리고 사랑 없이 그가 행하는 어떠한 목회자적 직분은 아무런 유익을 줄 수 없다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사랑이 없이 말씀만 많이 알고 또 논리적이고 지식적으로 어, 유창한 설교를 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어, 사랑이 없이 예, 믿음의 능력만 좋은 목회자가 어, 어, 마음, 음, 사랑의 마음 없이 목회를 유창하게 한다 할지라도 어, 교만한 마음으로 그 목회자는 다른 성도들의 에, 그 신앙을 정죄하고 판단하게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믿음 없음을 보고는 무시하게 되는 죄를 짓게 되기 쉽기 때문에 그것들이 오히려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해가 되는 그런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삼 장 삼 절 말씀에서는 사역을 내세우는 사람들을 경고합니다. 아무리 모든 것을 다 내어서 구제하고 우리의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 만큼 선을 행한다 할지라도, 희생을 감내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어, 우리가 행한 그 구제와 헌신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재산을 모두 다 내놓고 어, 어, 헌신할 만큼 희생한다고 할지라도 그 마음에 사랑이 없이 행한다면 그것은 자기 만족을 위한 것이고 자기 유익을 위한 것이 되, 되기 쉽습니다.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그것은 형식적인 행위에 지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들에 집중하게 되어집니다. 은사와 능력을 행하고 말씀을 많이 알고 그럴듯하게 설교하고 큰 교회를 목회하는 목회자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으로, 또 목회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어, 큰 교회에 내가 다니고 있다고 하는 큰 교회 성도라고 하는 것만으로 마치 자신이 무엇인가 어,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기도 하고, 또 자신이 누군가를 도와주는 행위를 했다는 사실에 집중하면서 어, 스스로 자족하고 뿌듯해하고 무엇인가 대단한 일을 행한 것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 아, 나 정도면 신실하게 믿는 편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믿음 좋은 어, 그러한 행실을 어, 만족해하는 그런 사람으로, 어, 나는 믿음 좋은 사람으로 스스로 여기기가 쉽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은 겉으로 드러나는 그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의중을, 즉 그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네, 그렇다고 하면 바울이 말하고 있는 사랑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어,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에는 바울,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을 메시지 성경을 통해서 유진 피터슨의 목소리로 다시 읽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랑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기보다 다른 사람에게 더 마음을 씁니다. 사랑은 자기가 갖지 못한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사랑은 뽐내지 않으며 자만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강요하지 않으며 내가 먼저야 라고 말하지 않으며 화내지 않으며 다른 사람의 죄를 꼬치꼬치 따지지 않으며 다른 사람이 비굴하게 굴 때에 즐거워하지 않으며 진리가 꽃피는 것을 보고 기뻐하며 무슨 일이든지 참으며 하나님을 늘 신뢰하며 언제나 최선을 다하며 뒷걸음질하지 않으며 끝까지 견딥니다. 네.
이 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랑에 대해서 어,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사랑은요, 상대방의 어떤 비열한 공격에도 분노하고 화를 내거나 그리고 악한 말들로 반응하지 않고 오히려 오래 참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 그러한 상대방을 위해서 친절하게 반응하고 봉사하는 것을 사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다른 사람이 나를 공격하면 쉽게 화를 내고 분을 품습니다. 악한 말로 그를 비방하고 어, 다른 사람에게 가서 흉을 봅니다. 물론 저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어, 저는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둘째로 사랑은 다른 사람의 영광을 깎아내리지 말아야 합니다. 시기하지라고 번역된 말의 뜻은 다른 사람의 영광을 질투하여서 고의적으로 망가뜨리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극심한 열등의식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열등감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으로 어, 이어지게 되어지고 어, 그래서 자신을 과장해서 어, 자랑하게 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교만한 마음을 갖게 하여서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고 판단하면서 아, 저 사람보다 그래도 나는 조금 나은 사람이야 라고 우월감을 갖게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마음들은 사랑의 마음과는 상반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영광을 그에게 온전히 돌려주고 어, 열등감이 아니라 어, 함께 축하해주고 기뻐해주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고 또 나를 과장해서 드러내거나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어, 내가 낫지 하는 교만한 마음을 갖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셋째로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습니다. 즉 다른 사람을 불공정하고 부당하게 대우하지 않고 상대방의 영광을 내 것으로 가로채고 이기적으로 자신의 유익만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모습은 오히려 상대방을 위해서 자신의 권리까지도 포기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이 그러한 삶의 그러한 모습의 대표적인 그러한 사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인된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영광의 보좌를 모두 버리시고 그 영광을 누릴 권세를 포기하시고 이 땅에 죄인의 모습으로 오셔서 온 몸을 다 십자가에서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사랑을 보여주신 분입니다.
넷째로 사랑은 다른 사람과 다투고 격분하여 화를 어, 제어하지 못하는 그러한 행동을 하지 않는 어, 그런 삶입니다. 또한 어, 원한을 품고 악을 꾀하고 도모하지 않는 어, 그러한 삶이 사랑의 삶입니다. 오히려 상대방에게 오래 참아주고 용서해주고 품어주는 것이 사랑인 것입니다. 요즘에 에, 매스컴에서 자주 나오는 말이 에, 분노 조절장애라는 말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자신을 조금 어, 업신여기거나 감정을 상하게 하는 사람, 그 사람을 절대 용서하지 않고 앙갚음을 해줍니다. 쉽게 나를 기분 나쁘게 했다는 이유만으로 사람의 목숨을 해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사랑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죄악의 모습이죠. 사랑의 모습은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참고 용서하고 품어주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다섯째로 사랑은 하나님의 뜻과 위배된 악한 일에 기뻐하지 않고 그것에 공감하지 않는 삶입니다. 오히려 구원을 이루는 복음이 서 있는 것을 기뻐하고 복음 안에서 참된 기쁨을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불의를 거부하고 대항하면서 진리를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죄악이 관영한 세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는 그러한 세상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흘러가는 문화에 젖어 살고 그것들에 호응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들을 거부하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하나님의 진리를 위해 살아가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사랑을 실천하는 삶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은 어떠한 고난과 좌절 가운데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의연하게 참고 견딤으로 그것을 돌파해 나가는 그러한 삶이 사랑의 삶입니다. 바울은 종말론적인 관점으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현재의 고난을 믿음으로 의연히 견디고 이겨내는 것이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결론적으로 사랑은 어떠한 것입니까? 사랑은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고 이기적인 모습을 나타내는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고난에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어, 그 삶을 견디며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것이 사랑의 삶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의 마음 안에서 우리가 주신 하나님의 은사와 직분을 통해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구제하고 섬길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님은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이 아니라 그 중심에 사랑의 마음을 품고 그 일을 행하는지를 보고 계시는 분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여지는 현상적인 것들을 바라보면서 아, 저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야. 저 사람은 정말 신실하고 어, 정말 선한 사람이야. 그리고 존경하고 우러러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중심을 살펴보십니다. 우리의 중심에 사랑이 없이 행하는 그 어떠한 것들도 어, 유익이 되지 않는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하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주시는 그 사랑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어, 주님께서 주신 은사를 가지고 맡겨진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고 또 이웃과 나라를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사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자리에서의 직분과 사명을 감당할 때에 또 이웃을 섬기고 구제하고 나눌 때에 우리 마음에 사랑이 없이 행했던 순간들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품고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신 은사를 사랑의 마음으로 행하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을 주님이 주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감당해내며 이웃과 나라와 열방을 사랑의 마음으로 품고 섬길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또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빛되고 소금된 삶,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